과거에는 미용사, hairdresser로 고용주 스폰서를 받아 사오칠 비자 취득 후 이엔에스, 영주권을 취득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부족 직업군이 엠엘티에스에스엘과 에스티에스오엘 그리고 알오엘로 개편됨에 따라 미용사, hairdresser는 에스티에스오엘에 포함되었습니다. 에스티에스오엘에 포함된 직업들은 이엔에스 신청이 어렵게 되자 많은 미용사분들이 영주권 도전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뉴사우스 웨일즈 Nomination Occupation list를 발표하면서 미용사의 최소 기술 점수, 경력 요건이 매우 낮게 설정되어 미용사가 호주 학업 없이 스폰서 없이도 기술 이민을 통해 영주권이나 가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길이 넓어졌습니다. 먼저 뉴사우스 웨일즈 Nomination Occupation list를 보시면 미용사의 경우 백구십 번 비자 nomination을 위해서는 육십오 점의 기술 이민 점수와 일 년 경력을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싱글인 김영주 씨라는 미용사분은 한국에서 미용학과를 졸업하고 한국에서 미용사로 삼 년 반 정도 근무하다가 호주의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입국했습니다. 이분은 일단 한국 학위와 삼 년 경력을 토대로 티알에이 기술심사를 통과했죠. 그리고 시드니에서 미용사로 취직하여 총 십이 개월 동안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영어 실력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티이 시험을 보았고 각 과목 오십 점 이상의 성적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최근 만 삼십 세가 되었네요. 이분의 기술이민 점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 점수 삼십 점, 영어 능력 점수 영 점, 호주 경력 오 점, 한국 경력 오 점, 학력 점수 십 점, 파트너 점수 싱글이기 때문에 십 점으로 여기까지는 육십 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백구십 번 비자 기본 보너스 점수 오 점을 포함하면 총 육십오 점의 기술이민 점수를 취득하였습니다. 이분은 이민성 비자 요건은 다 갖추었습니다. 다만 주정부 nomination만 받으면 되는 상태가 되었죠. 미용사의 경우 뉴사우스 웨일즈에서는 육 개월 이상 뉴사우스 웨일즈 주 또는 해외에서 살고 있고 기술이민 점수 육십오 점과 일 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면 뉴사우스 웨일즈 백구십 번 비자 nomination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위 사례는 가상 시나리오고 최소 요구 조건을 충족한다고 해서 nomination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지만 미용사로 스폰서 없고 호주 학업 없이도 영주권 도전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무작정 영주권학과 학업이나 스폰서를 찾겠다는 생각보다 먼저 호주 기술이민, 취업이민 제도를 자세히 알아보고 도전해야 하겠습니다. 물론 자세한 문의는 저희 글로벌메이트로 연락 바랍니다. 글로벌메이트 이일용 이민법무사였습니다.